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성삼 목사고요. 천호동 성결교회에서 목회를 하다가 우리 교단 40년 목회했고, 또 천호동교회에서는 25년을 목회하다가 작년에 은퇴한 원로 목사입니다. 저는 성결교회 목사인데, 성결교회는 이제 한국의 장로교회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감리교회, 세 번째가 성결교회가 제일 많은 교단에, 물론 천호동교회에서 담임 목사로도 일했지만 우리 교단의 총회장을 110년 차 총회장을 지나면서 교단도 책임졌던 사람이고요. 이렇게 또 젊은이들하고 같이 만나는 것이 아주 영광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히려 기쁘고 가슴이 설레는 일입니다. 저는 이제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에 목사의 아들로 성장하니까 누가 묻든지 너 이 다음에 뭐 될래 그러면 말도 잘 못할 때인데 그때 발음이 안 되니까 이렇게 목자님, 이 다음에 목자님 된다고 어릴 때 꿈이 목사 되겠다고 했는데 점점 성장하고 청소년기에 보니까 목회하고 있는 우리 아버지가 너무 고생을 하세요. 시골교회에서 힘들게 우리 가족이 많은데 10식구를 이끌면서 교회에서 작은 사례를 받으면서 아이들 공부시키고 그리고 목회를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청소년 시절에 이제 중2, 중3, 고등학교 한 5년 시절을, 고등학교 3학년 5년을 굉장히 배가 고프고 힘들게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아, 난 목사님 안 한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무렵에 우리 아버님이 저 시골에서 목회하다가 인천에 목회지가 옮겨졌는데, 인천에 가니까 이제 인하공대가 있어서 아, 나는 인하공대 가서 엔지니어가 되어서 돈 벌면서 장로하겠다고 이제 그런 꿈을 가지고 이제 공과대학을 갔어요. 인하공대 졸업하고 군대를 늦게 갔는데 군대에서 큰 사고가 터졌어요. 저도 그 고참병한테 많이 기합을 받았는데 한 병사가 나보다 더 밑에 아이가 늘 그냥 기합도 받고 좀 괴롭힘을 당하던 그 청년이 밖에 나가서 술 잔뜩 먹고 와가지고 그 총에다가 실탄을 넣어가지고 나오라고. 그러니까 뭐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너 왜 어쩔래? 그리고 이제 나오는데 그냥 방아쇠를 당겨가지고 우리 부대에서 사고가 났어요. 뭐 순간적으로 그냥 총소리가 나면서 사람이 하나 팍 쓰러지니까 다들 엎드려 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쓰러진 그 병사 몸에서 피가 쭉 흐르는데 제가 그 피를 보면서 세 가지를 느낀 거예요. 사람의 몸에는 세 가지 액체가 있는데 첫째는 눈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땀. 우리가 일하면은 땀을 흘려서 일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 피는 생명인데 내가 어릴 때 그렇게 이 다음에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되겠다 그랬는데 어유 지금 총은 들고 있지. 한 사람은 죽었지. 아직 아무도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번에 살려주시면 내가 이제 대학을 졸업했고 이제 군대 제대하면 신학을 하겠다고. 우리 아버님 굉장히 권했어요. 너는 성품도 그렇고 재능도 그렇고 제가 이제 설교라든지 찬양 이런 걸 잘해요. 그러니까 너는 적성도 맞고 성품도 딱 목사님이다 너는. 근데 이제 안 가겠다고 그렇게 하다가 군에서 사고 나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고 신대원으로 이제 늦게 신학을 갔죠. 그래도 뭐 이렇게 공부가 계속 이어진 나이니까 그렇게 늦은 건 아니고 어쨌든 어렸을 때 그 꿈대로 다시 제가 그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성공하려면 세 가지 M, 그 3M이라 그러는데 사람이 성공하려면 세 가지 M이 있어야 돼요. 첫째는 멘토를 잘 만나야 돼, 멘토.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선생님이 멘토일 수도 있고 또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제 목사님이 멘토일 수도 있고 더 중요한 것은 뭐 대학을 다니든지 인생의 멘토. 예를 들어서 김연아 선수 같은 사람은 옛날에 그렇게 두각을 못 나타냈는데 브라이언 코치를 만나면서 두각을 나타내고 그랑프리 우승, 올림픽 우승. 사람이 멘토를 잘 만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아버지면서 목사님이면서 저 개인의 스승이면서 참 아버지가 좋은 멘토가 되어 주셨고, 두 번째는 메이트인데 우리가 이 메이트를 대개 이제 동반자라고 얘기하는데 학교 다닐 때는 classmate고 여행 가서는 뭐니 뭐니 해도 룸메이트를 잘 만나야 돼요. 룸메이트 잘 못 만나면 그 여행 전체 그냥 버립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인생의 동반자. 남자는 아내를 잘 만나야 되고 아내는 남편을 잘 만나야 되고, 저는 이제 음악을 좋아하고 그래서 개성 있는 여자, 음악하는 여자. 제 아내가 이제 성악 전공한 사람인데 좋은 아내를 만난 게 목회에 많이 도움됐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미션입니다. 미션. 사명을 깨닫고 사명의 길을 가야 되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미션, 제 길, 제 사명은 목회자가 되는 것이다. 근데 이제 청소년 시절에 아버지가 하도 <laughs> 고생하고 우리도 굉장히 고생하면서 공부하고 학교를 다녀서 좀 돈 벌어봤으면 그랬는데, 제가 이제 그 사명을 일찍 찾은 거죠, 그나마도. 그래서 이제 목회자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참 청년들을 보면 제가 좋아하고요, 또 사랑하고 관심도 많고. 왜냐하면 이제 이 청년 시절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꿈꾸는 시기거든요. 이 꿈꾸는 걸 우리가 영어로 이제 비전이라고 말하는데, 사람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것을 그것을 직업화하면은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어요. 이제 제가 아이를 둘 양육을 했는데 큰 아이는 딸인데 6살 때부터 피아노를 시켜보니까 얘가 재능이 있고 재치가 있고 다른 아이들보다 굉장히 성장하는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걔는 이제 그 피아노 하다가 오르가니스트가 되어가지고 파이프 오르간 전공하고, 이제 아들이 참 누구든지 다 이 사춘기가 있잖아요. 아들이 굉장히 힘든 시절을 좀 지났는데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노래하는 거래요. 노래하는 거. 그래서 군대 가기 전에 한 3년 무명 그 가수 생활하면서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런데 군대 갔다 와서도 지가 그래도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게 그건데 그걸 좀 직업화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신학교 가라고 매번 권했죠. 너 노래 잘하니까 찬송 잘하고 연기 잘하니까 설교 잘할 테고. 근데 이 녀석이 지가 제일 좋아하는 걸 뮤지컬 가수 쪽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15년 동안 그래도 그 뮤지컬 계통에서는 걔가 여운이라는 배우인데, 뭐 크레오파트라서부터 홍길동, 뭐 스켈리도 마법사들, 그리고 오 당신이 잠든 사이 한 15작품을 주연만 했었어요. 근데 하여튼 자기가 제일 잘하는 것을 그걸 잘 발전시켜서 직업화하는 것이 제일 좋고, 그 좀 꿈과 비전을 좀 키우는 방법은 세계 7대 불가사의가 있다 그러잖아요. 세계 7대 불가사의 그러면 우리가 보통 저 이집트의 피라미드, 저도 피라미드 성지순례 때 가봤는데 주변이 모래밖에 없어요. 근데 그 피라미드를 지금 이 테이블 한 3배 큰 이런 돌들을 어디서 옮겨다가 쌓아 놓았는지, 그 당시에는 기중기도 없는데 어디 멀리서 그걸 다 운반해야 되거든요. 이집트의 피라미드나 이태리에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콜로세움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피사의 사탑. 이태리 중에서 그 피사는 시 이름입니다. 피사의 사탑, 또 만리장성. 이런 거 뭐 거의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쌓으려고 해도 불가능한 일들이잖아요. 그리고 저 페루 가면은 마추픽추라는 그 잉카 제국 시대에 그 높은 산 꼭대기에다가 왕궁을 지은 거예요. 마추픽추 같은 거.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저도 세계 7대 불가사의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한 5개는 가봤어요. 근데 우리 젊은이들이 좀 젊었을 때에 그런 세계 여행을 하면서 좀 안목을 좀 확 넓혔으면 좋겠어요. 한 번씩 그런 데를 갔다 오면은, 야, 그 당시에 그때의 기술과 그때의 문명으로 어떻게 이런 걸 쌓았는가 도전을 받고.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이 좀 꿈과 비전을 좀 키우기 위해서는 좀 저는 세계 여행을 상당히 좀 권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는데 좀 내년 한 봄이면은 백신 좀 개발될 테고 또 치료제가 나오고 하면은 좀 젊은 시절에 세계를 보면서 아, 이게 대한민국이 다가 아니구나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 개발하고 그 다음에 세계 여행을 좀 젊었을 때 하면서 세계를 바라보는 시야를 좀 갖고 그러면서 좀 성장을 해 주었으면 지금보다도 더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더 큰 인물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인도에 가면은 그게 이제 타지마할이라고 인도의 왕이 자기 부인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죽었는데 그 부인을 위한 무덤을 거기는 이제 힌두 사원인데 그걸 세웠는데 이렇게 기둥을 이렇게 세워놓으면 멀리서 보면 이게 기울어져 보이거든요. 근데 어느 각도에서든지 그 기둥이 반듯하게 보여요. 그것도 이제 세계 불가사의 중에 인도의 타지마할 같은 그런, 예. 뭐 여행지라기보다도요, 이태리의 로마를 가면은 딱 들어가는 순간에 로마도 우리나라처럼 Old City, New City가 있는데 그 올드 시티에 들어가면 완전 시계가 한 1000년 거꾸로 돌아간 그런 모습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그 옛날에 로마 그러면 유명한 그 원로원이 유명하잖아요. 삼두 정치 했었고. 근데 그 문화가 그대로 건물들이 그대로 남아있고 또 뭐 콜로세움도 부서지긴 했지만은 야, 거기서 그 원형 경기장 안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상상할 수도 있고 참 로마 가면은 그 피렌체라든지 그 다음에 밑에 폼페이도 AD 72년인가요? 그때 그 베수비우스 화산 터지면서 한 도시가 묻혔었는데 그게 수천 년 뒤에 발굴이 됐거든요. 그 폼페이라든지 피렌체라든지 이태리 로마 안에 그 정도 가보면 세계 여행의 마지막 가는 목적지가 로마를 가라 그러는데 로마 가면은 그 어떻게 로마가 1000년 동안 세계를 지배했는가 그 도전을 받게 되죠. 좀 젊었을 때에 그런 세계 여행을 하면서 좀 안목을 좀 확 넓혔으면 좋겠어요. 세계를 바라보는 시야를 좀 갖고 그러면서 좀 성장을 해 주었으면 지금보다도 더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더 큰 인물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